안녕하세요, 레이미스입니다. 예, 이번에는 휴대용 게임기를 이제 많이 구동하시는 분들이 찾는 게임이 있어요. 바로 폭렬축구라는 게임이거든요. 일명 버그 축구라는 게임인데, 이 폭렬 사커가 오락실에 있었고 이제 98년도에 나온 게임이에요. 테크모사에서 만들었고, 근데 의외로 이게 인기가 좀 많더라고요. 지금도 뭐 온라인상이라든가 제 유튜브에 보면은 이런 그 폭렬 축구를 구동이 가능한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은근 꽤 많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 폭렬 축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98년에 나왔지만 이제 3D 버전으로 게임이 나왔다 보니까 마메에서 사실 구동하기가 쉽지 않고, 이런 휴대용 게임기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호환성이라든가 마메 버전에 따라서 구동하기가 조금 어려운 게 사실이거든요. 그래서 이 축구 게임을 이제 구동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하나의 대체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요? 바로 똑같은 테크모사에서 만들었고 2002년에 나온 게임이에요. 게임 이름은 SUPER SHOT SOCCER, 예, 영문명이에요. 뭐 일본판도 있긴 한데 저는 아무래도 영어가 더 친숙하다 보니까 이 SUPER SHOT SOCCER를 구해서 지금 구동한 화면이고, 지금 화면상에 계속 나오겠죠. 지금 그 데모 게임으로 나오고 있고, 일단은 그 게임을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은 이렇게 콘솔이다 보니까 메뉴가 여러 가지가 나오고, World Tournament, International League, International Cup, 네, 이렇게 매치가 총 4개가 나오죠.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그런 매치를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저는 이제 월드 토너먼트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예, 대한민국으로 선택을 했고요. 난이도, 그 다음에 시간은 20분까지 가능하네요. 저는 5분으로 짧게 난이도 보통 선택을 했습니다. 제 조는 뭐 폴란드, USA, 포르투갈, 네, 그렇게 돼 있네요. 이제 그러고 보니까 2002년 월드컵 그 로스터네요. 나름 예, 재미가 있겠네요. 이게 뭐 라이센스 문제 때문인지, 예, 그 한국 멤버 이름이 그때 당시에 딱 로스터 이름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어쨌든 네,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입장 신이 나오고 이제 플레이 시작합니다. 네, 대한민국 역시 뭐 붉은색 복장이에요. 아, 아쉽게도 아날로그로는 안 되네요. 근데 이 게임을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
네, 먼 거리에서 한번 <laughs> 슛을 때려봤고요. 일단 조작감을 말씀드리면은 약간 위닝 11과 비슷한 조작감이 좀 있어요. 의외로 조작감이 괜찮은데요? 이 게임을 옛날에 한번 해봤는데 이렇게 집중적으로 해보지 않고 잠깐 해봤었거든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 이제 조작감을 잘 몰랐는데 괜찮아요, 나름. 분명히 이 게임도 버그 같은 게 있을 텐데 제가 잘 모르겠네요. 파울 아닌가요? <laughs> 파울, 분명히 파울인 것 같은데. 네, 하프타임. 네, 후반전 시작입니다.
골키퍼가 갑자기 바로 앞에서 나왔죠? 여러분께 이 버그 축구라서 버그성을 쓰면서 멋있게 슛 넣는 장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잘 안되네요. 오! 여러분 보셨죠? <laughs> 저렇게 하는 거군요. 오, 무섭습니다. 네. 무지성 태클이었습니다. 아, 경고받네요. 근데 이 게임의 단점은 골키퍼가 너무 쉽게 잡아요. 진짜 엄청 게이지를 모아서 슛 쏴도 그냥 다 막아버리니까 좀 허무해요. 네, 이렇게 경기 끝나버리네요. 제가 그런 버그를 써서 멋있게 슛을 넣는 장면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저의 내공이 아직 부족해서 이제 보여드리지 못했고, 컴퓨터가 쓰는 거 보셨죠? 근데 그런 식으로 이렇게 갑자기 스프린트를 빡세게 해서 팍 뛰어가서 멋있게 독수리 같은 슛을 쏠려나요? 근데 좀 못 보여드려서 아쉽고, 일단은 제가 이 게임을 해본 소감 말씀드리면은 의외로 재밌다. 예. 제가 오락실에서 해봤고 마메 버전으로 98 버전을 해보긴 했는데 그래도 98 버전 못지않게 잘 만든 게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요.
이런 마메에서 좀 구동이 어려우셨거나 좀 느리거나, 좀 빠르게 편하게 즐기실 분은 이런 플스1 버전 SUPER SHOT SOCCER, 발음도 힘드네요. <laughs> 근데 이 게임을 구하셔서 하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리는 그런 게임입니다. 그래서 자신만의 어떤 버그슛을 멋지게 날릴 수가 있어서 제가 추천드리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